솔직히 좀
왜, 왜, 왜?
아니, 잠시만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예.
야야야야야야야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야야야! 아니, 좀 야야야, 잠깐만. 워크래프트 쓰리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에서 만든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이천이 년 칠월 삼일 첫 볼륨 레인 오브 카오스가, 이천삼 년 칠월 일일 확장팩인 프로즌 스론이 발매됐습니다. 전략 시뮬레이션에 알피지 요소가 접목되어 발매부터 엄청난 이슈가 있었고 세계적으로 높은 판매고를 올렸으며 지금까지도 꾸준히 플레이되는 명작 게임이죠. 또한 역대급 엠엠오알피지로 손꼽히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기초가 된 게임이고 하스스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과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블리자드는 이천십오 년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투와 워크래프트 쓰리를 에이치디 리마스터할 것이라고 밝혀 전세계 많은 팬들을 흥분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발표와 함께 많은 게이머들은 블리자드 대표작 중 하나인 워크래프트 쓰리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일 블리즈컨 이공일팔에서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제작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와 마찬가지로 기존 버전 유저가 함께 플레이 가능하도록 만들겠다고 밝혀왔습니다. 리마스터와는 다르게 더 씌우는 것이 아닌 엔진을 새롭게 제작, 밸런스 변화를 줄 계획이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또 판다리아의 안개 시네마틱 영상을 보며 이러한 느낌을 인게임에 적용시킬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중국 게임쇼 차이나 조이에서 일부 유닛들의 신규 모델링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공식적인 소식들이 들려오질 않았고 리포지드가 나오긴 하냐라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베타 버전 유아이 스크린샷이 유출되면서 다시금 게임 팬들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다려왔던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가 한국 시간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에 정식 발매됐습니다. 과연 기대에 부응하는 멋진 결과가 나왔을까요? 아쉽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약속했던 새로운 유아이, world map editor 등은 지켜지지 않았고 처음 공개했을 때 그래픽은 보기 힘들어졌다고 게이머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래된 워크래프트 쓰리 엔진과 호환성을 지키려다 보니 시대에 맞는 확실한 결과물을 만들기 어려웠다고 볼 수 있죠. 결국 시각적 변화에 많은 시도가 있었으나 기대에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렉, 튕기는 현상, 사운드 문제 등 시스템적으로 불안한 여러가지 버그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원활한 플레이도 어렵게 했습니다. 사전 공개된 연출도 약속과 다르게 낮은 퀄리티로 제작되어 아쉽다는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프로즌 스론 엔딩 시네마틱 역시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많았으며 해당 영상의 유튜브 댓글에 비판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새로운 종족 하이캄프, 오크의 새로운 리더 스, 새로운 보스 야년몬드의 등장은 충격적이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국어 더빙에 있어서는 긍정의 평가가 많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역대 블리자드 게임 중 최악의 작품이란 평가가 지배적인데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기준 메타크리틱 유저 스코어는 일 점대가 무너져 십 점 만점에 영 점 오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게임이 출시된 것만 해도 기쁜 올드게이머들이 있습니다. 워낙 기대치가 높았던 탓에 기대에 못 미치긴 하지만 그래도 점점 좋아질 것을 믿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시작으로 곧 삼십 년의 역사를 맞이하게 될 블리자드는 게이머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안겨준 인생 게임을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다시 우리 게임 팬들에게 더 멋진 게임을 선물해 감동을 줄 것이라 기대하겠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왜 이렇게 워쓰리 게임 팬들이 화가 났을까요?
아, 역시 블리자드 하면
네.
음.
뭔가 이제 게임 퀄리티에 대한 그 팬들의 기대치가 있잖아요.
네.
아직도 저는 그게 꽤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데 기대치에 못 미치는 그런 게임성을 가지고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가 등장한 거, 이것 때문에 많은 팬들이 실망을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솔직히 뭐 김동준 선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십 대를 그냥 갈아 넣었거든요, 블리자드한테.
음, 음.
그 정도로 모든 작품을 했었고 사실
불빠였다니까요,
음.
어 신작이 나올 때마다 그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그 날만 기다렸었어요.
불빠.
음.
음.
근데 이번 리포지드는 사실 그 어떤 명성에 많이 부족한 퀄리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음. 네.
음.
메타크리틱 유저 스코어가 일 점대가 무너져 영 점 육이거든요.
예, 역대 최악이죠. 예.
역대 최악이에요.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점수 태어나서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봤어요.
네, 처음 봅니다.
네.
굉장히 충격적인 스코어라고 생각하는데 왜 저런 이제 평점을 받게 되었을까를 고민을 해보고 우리 직접 이제 플레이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세세히 좀 살펴봤거든요.
음.
음.
네.
솔직히 좀
왜, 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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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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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좀 아쉬운 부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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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많아요.
문제가 뭐냐면 이천십팔 년도 블리즈컨에 먼저 시네마틱 영상과 그 캠페인 모드가 약간 공개가 됐었잖아요.
어. 음.
근데 그때는 기대치가 있었어요.
음.
와, 대박. 오는구나. 드디어 또 새로운 명작이 탄생을 하는구나. 이런 기대치를 심어줄 만한 퀄리티의 영상이 있었는데 정작 완제품이 나와보니까 그때보다도 못한 퀄리티인 거예요.
예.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계진이 직접 게임 리뷰한다. 중겜뷰 지금 시작하죠. 자, 이제 오, 근데 전체로 와, 느낌은 좋아.
그러니까 이 지금 유저분들의
오,
음.
대부분의 원성은 캠페인 모드와 베타 때보다 달라진 게 많지가 않단데,
오, 네. 어, 뭐가 없는 ladder가 없어요?
Ladder가 없다는 게 ladder가 없습니다.
어디 갔어요?
저는 저도 어디 간지 모르죠.
어,
예, 뭐 이제 뭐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ladder가 예,
아니 뭐
그걸.
ladder가 없어?
조만간 업데이트가 되겠지라는 생각은 하고
아, 무조건 돼.
아니 근데
아, 무조건 돼.
있는데,
ladder 없이 출시하는 게 이게
아니, 그래도 예.
아니 사전 예약을 했잖아요. 사전 예약을 했고
어, 어,
그러니까
심지어 원래는 작년 말까지 낸다고 그랬는데 밀린 거잖아.
음,
그럼 이게 ladder라도 있어야 되는데 보세요. 캠페인에 화났죠? 근데 ladder가 없어.
음
아, 예,
이게 좀 문제예요.
그래도 한국 성우들이 하드 캐리했다. 예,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영문 쓸 거 아니에요? 두 분 할 때 게임 할 때.
아, 저는 이제 한국어 들어야죠.
한국어 써요? 어, <laughs> 그래요? 그래요?
왜 영어를 들어요?
어, 큰 상관은 없어.
상관없어요? 상관. 아, 그래, 그죠.
예.
예, 한국어 들어. 나 되게 소름 돋는 게 김동준의 나이트 엘프를 십칠 년 만에 보는 거예요.
소름, 소름. 진짜로. 우와!
그렇게, 그렇게 오래됐네.
거기다가 아이디가
그렇게 오래됐어요.
야, 그렇게 오래됐.
예.
온풍이야, 아이디가 온풍.
그래픽이 좀 괜찮긴 한 것 같은데.
오.
그 알타도 그렇고 wisp을 건설했을 때 뭔가 디테일하고
음.
음,
나무도 올라오고 이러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그 전작보다 십칠 년 뒤에 탄생한 게임인 거 치고는 아쉽다는 평가도 있고,
네? 음. 어.
그렇지.
그래도 야 그래도 디테일은 많이 좋아졌다, 뭐 더빙이나 이런 사운드 괜찮아졌다는 평가도 있어요.
예. 예전부터 하던 분들은 보면 깜짝 놀랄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느낌이 많이 달라졌어요.
네.
해상도가 높아졌어.
리포지드. 어쨌든 다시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음.
더 좋은 퀄리티의 그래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계속 강조드리는
어.
음.
기대치보다는 좀
건설이
데몬 헌터 디테일.
오, 데몬 헌터.
원래 이제 베타 때부터 공개된 어떤 일러스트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이미 봤지만
아니 원래
오.
확실히 프로듀스 원 전작보다는 많이 뭐 무기도 섬세해졌고요.
어, 예, 예. 오, 어, 저는 굉장히 좀 멋진데? 약간 일리단 느낌 그대로 나고. 어, 근데 뒤에, 예.
저런 건 좋죠. 예, 아처가 딱 저렇게.
어, 와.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블리자드가 좀 신경 써서 이런 부분은 좀 만들었구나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명작까지는 아니더라도 수작을 다들 기대하셨을
예.
음.
것 같은데 버그도 많고 오류도 많고 아까도 게임 실행하는데 괜히 막 튕겨 밖으로 그냥 윈도우로 막 나가지고 그래요.
그리고 또, 음. 우리 그리고 뭔가 게임 내에서도 좀 불안한 게 있어요.
렉도 좀
저희가 이제 사전에 몇 경기 좀 돌려봤을 때, 그러니까 음향 버그도 좀 있는 것으로
음. 맞아 맞아.
음.
저희가 이제 느꼈었고,
안 싸운, 안 싸우고 있는데
음.
어,
싸우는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
어.
예. 그, 그러니까요.
알티에스는 그것도 엄청 중요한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이제 나온 초반이니까.
뭐 이제는 칭찬해?
아니, 여기서 이제 패치가 좀 되고 그러면 이제.
이 중계 욕심이 있는데요?
아, 중독자 아니야. 난 진짜 그래도.
아니 잠깐만요. 아니 우리 드라데가 전도하고 갑자기.
아, 원래 처음, 야, 야, 처음 할 때 잘하는 거 있어? 잘 되는 거 있어?
아, 그
아니, 그거 맞잖아. 어, 보면은 디테일이, 디테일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디테일은 확실히 생겼어요.
어, 되게 좋아요.
디테일이 좋아요.
어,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긴 해요. 시끄러운 면도 많은 것 같아요.
짓밟을지라도
오,
음.
네, 뭔가 이게 느낌이
예.
서둘러라.
나쁘지 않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느끼기에는 지금 보시면 아래쪽 유아이도 좀 많이 디자인화됐고 뭔가
금이
음,
보강이 됐고, 그러니까 뭐 이펙트 효과나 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뭔가 선명히 좀 넓어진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내가 왔군.
음.
그래서 사운드나 이게 타격감이나 전체적으로 여기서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금이 부족합니다.
나오는 화면이나 이런 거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 있네요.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어.
어.
서둘러라.
뒤에 저렇게 스킬 썼을 때 효과 저 장면이나.
내가 왔군.
블리자드가 아니고,
도망쳐라.
어.
그러니까 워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쓰리의 어떤 후속작이 아니라
지시를 내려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냥 단일 게임으로 나온 거면 아마 칭찬을 들었을 건데, 최근에 나오는 출시하는 게임들이 뭐 에프피에스거나
하나둘 하나둘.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또 소리 나.
엠엠오알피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알티에스가 좀 이 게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부흥하길
음, 하나둘 하나둘.
어, 어.
바랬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이런 좀 이제 미세한 것도 잘, 미세한 것도 아니지, 치명적인 이런 버그나 이런 건 좀 빨리 캐치를 해야 되겠죠.
내가 왔군.
어.
서둘러라.
근데 이 더빙은 그래도 이제 뭐 캠페인 위주로 평가를 받고 있긴
어, 느낌 좋아요.
서둘러라.
합니다만 나쁘진 않아요.
내가 왔군.
분위기랑 워쓰리 분위기랑 진짜 잘 어울려.
네. 음.
지시를 내려라.
블리자드가 이렇게 더빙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종족별의 어떤 그 특징을 좀 잘 살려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종족
서둘러라. 운명이 나를
음.
저종족 다 해보니까
금이 부족합니다.
짓밟을지라도.
그런 건 좀 이제 잘 구현이 된 것 같더라고요.
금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저 하이드 된 거, 저것도 저렇게 디테일하지 않았거든요, 전작은.
어. 와, 어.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약간 다크 템플러처럼.
내가
어서
예, 진짜
어.
말해보세요.
그런 형태로 딱 숨어 있어요.
왔군.
빨리 ladder도 나오고. 네, 아까도 그 대기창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내가 왔군.
ladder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서둘러라.
그러니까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뭐 한글화가 돼가지고 좀 재밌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솔직히 대전 모드는 그러니까
악마 사냥꾼.
행동할 때다.
프로즌 스론까지만 하시고 베타 안 하고 플레이 보신 분들에게는 충분히 이제 뭐, 뭐 재밌다, 개선됐다 느낄 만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뭐 너무 오래 기다리셨고 많은 베타 기간 동안부터 플레이한 분들은 크게 달라진 건 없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진격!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여신이시여, 난 제 길을 밝히소서. 금이 부족합니다. 생각한 대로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예.
진격!
그게 다 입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 디자인은 네.
기가 막힌데? 야, 근육 봐. 거기 안에 이런 결 봐.
그런트는 원래 근육이 많아.
예, 원에 있는데 저기 Ready to work! Ready to work!
도움이 필요한가요?
뭐?
도움이 필요한가요?
우와, 너 진짜 잘한다. 와, 네가 오크네.
옛날과 비교해봤을 때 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개선된 뭐 느낌의 나머지 비슷한 것 같아요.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이질감 이런 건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아예 없어요. 그냥 조금 더 디자인이 뭐 섬세해졌다, 그리고 시야가 좀 넓어진 것 같다, 뭐 이 정도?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네.
얼마만이야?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성우는
저희가 계속 강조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캠페인이나 이제 시나리오 쪽에 기대를 많이, 그 게임에 싱글 플레이에 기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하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맞아요.
실망감을 이렇게 많이
그렇군.
음.
표출하시는 게 충분히 이해도 되고 그런데, 근데 유닛 모델링이
이런 건 되게
네, 모델링이 좀
조심하게.
조금 낯선 느낌이
궁금해서.
대장님,
어.
드는 몇 가지 유닛이 있는 것 같아요.
내 눈은 뜨여.
어.
barrack이 조그매진 것 같아.
아, 그렇게 작아져가지고.
<laughs> barrack이 조그매진 것 같다니까?
아, downsizing 됐다고, downsizing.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어디에? 명을 내리게.
이 대 이 ladder 이런 것들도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조언이 필요한가?
안 나와서 아쉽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워낙 해상도가 좀 높아졌으니까 확실히 보는 맛은 좀 생긴 것 같은데?
말씀만 보십시오. 건 이유가 있세.
그래서
네.
예, 지지.
에, 지지.
어우, 네, 이렇게 해서 워크래프트 리포지드 리뷰를 마쳤는데요. 총평
아, 많이 아쉽다.
많이, 아주 많이.
예, 왜냐면 저희가 이제 그 예전부터 이십 대를 갈아 넣었던
음,
그렇죠.
블리자드가 이 정도 완성도로 출시했다는 건 너무나 아쉽고요.
음,
그러나 아직까지 뭐 이제 이미 어, 엎질러진 물이고
음.
음.
지금부터는 빨리 수정을 해서 많은 유저분들이 좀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희망은 있다?
네.
희망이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예, 있어야 됩니다. 진짜
지금
희망을 만들어야 된다.
좀 해주세요. 예.
고민했어, 고민했어.
어.
아니야, 희망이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래서 ladder 나오고 이런 버그들 고치고 거기다가 이 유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 만들어 놓으면 더 잘 된다.
네. 그렇죠. 예. 보면서 또 우리가 열광을 해야죠.
그래서 중계를 내가 직접 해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정인호가 해야 된다.
예, 주식회사 중계진이 해야 된다.
오, 그러면은 김동준은
참나. 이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네. 분명히 많은 분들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워쓰리 리포지드를 맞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면 됩니까?
어.
네.
지금 비 맞고 있는 것 같아.
솔직히.
비, 비에 젖은 것 같아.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내 마음도 다 젖었어.
비에 젖은 것 같아 지금. 젖었어.
아, 정말 많은 피드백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요.
음.
빨리빨리 패치도 내고 어, 시스템적인 보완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돌아선 민심들이 다시 한번 또 재고를 해보지 않으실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솔직히 저는 좀,
합니다. 어, 야.
아니야, 너 그만해. 딱 좋았어. 지금 좋았어요.
해, 야, 야, 좋아.
예, 좋았어요.
지금 딱 좋아.
네,
예.
어.
좀 그래요.
네, 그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계 주식회사 중계진 게임 리뷰 중겜뷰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진!
여러분 안녕!
뵐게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후! 그럼 둘이 하면 누가 이겨요? 그럼 그때 당시 선수 더 오래 하셨잖아요.
제가 아주 중요한 대회, 온게임넷 대회에서 우리
어, 어.
예.
네, 인호를
맞아요.
보냈어요?
예.
무너뜨렸죠.
타워러시도 아까 이야기했던 그 타워러시로?
네.
그때 뭘 했냐면 무작위 타워러시를 해가지고 삼종족 타워러시가 들어왔는데 한 번은 막았고, 예, 마지막 세트까지 한 거예요.
어. 삼 세트를 그럼 타워러시 했어요?
어, 삼, 독한 놈이라니까요.
와, 정말 징글징글하네. 진짜 독하네.
<laughs> 저는 선수였고 얘는 옆 채널 해설자였어요.
아, 웃겨.
네, 맞아요.
와.
근데 굳이 그 저를 앞길을 막으면서까지 그걸 본인이 올라갔어야 된다.
아니, 해설컷 당한 거야, 그럼?
그, 아니, 그 저는 이제 선수인데 해설자 컷 당한 거죠.
와, 해설컷 당했어? 와, 그래서 됐구나.
예. 그래서 이제 좀
음.
와, 예, 예, 와.
당겨졌죠. 예, 그때 올라갔으면 제가 보기에 일 년은 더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예, 지금이니까 이게 웃으면서 얘기하죠.
어, 오. 그쵸.
예, 울고 싶었죠. 예.
우리 밥 먹고 술 먹을 때마다 그 얘기 맨날 했어요.
음, 음.
재밌어가지고.
너무나 재밌지. <laughs> 아니 이거 나는 정말 일도 재미없어요.
<laughs> 미안해.
어.
예.